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입니다. 어, 오늘이 칠월 십육일 새벽 시간인데요. 지금 비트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에, 지금 먼저 이제 수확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 또 이제 계속 이어서 수확을 합니다. 자, 비트가 이게 좀 늦게 심었더니 지금 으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또 뽑아서, 와, 이건 너무 크다. 와, 이렇게 비트가 아주 크게 잘 됐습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커서 이제 해서 좀 이제 다듬고 또 이제 선별하고, 그래서 또 이제 판매도 하고 또 뭐 즙도 내고 뭐 그래요. 그래서 지금부터 아, 비트 작업하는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비트는 어, 제가 사월 한 사월 초에 제가 이제 비트 파종을 해가지고, 예, 모종을 해서 이제 이 고추까지 심고, 그러니까 오월 한 십일경에 비트를 심었습니다. 예, 그런데도 올해는 이제 비가 알만 뭐 계속 꾸준하게 오고, 그래서, 어, 비트가 이렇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비트를 작업을 하겠습니다. 우선은 무대기 무대기를 다 뽑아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칼로 다듬으면서, 다듬으면서 선별을 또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포장을 이제 포장하는 곳으로 가지고 가고, 이게 비트 같은 경우는 저온 저장고에 넣어 놓으면은 한 삼 개월 이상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뭐 아주 급하게 안 팔아도 돼요.
아, 이렇게 비트를 뽑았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아, 요거를 칼로 이제 비트 잎을 다 자, 자르고 좀 다듬어서 또 선별을 해서 이렇게 두 찔로 놓습니다. 두 가지로. 어, 하나는 생비트로 판매할 거고, 어, 또 하나는 뭐 즙을 내거나 아니면 건조하거나 그런 쪽에 사용합니다. 이 상태에서 요걸 자릅니다. 이렇게 자르고 이런 거 이제 뿌리 좀 다듬어 주고, 이렇게 어, 이쪽에 하나 놓고, 뭐 감자처럼 막 상처나거나 그래도 어, 비트는 워낙 저기 단단하고 그래서 괜찮아요. 아주 엄청 묵직합니다. 묵직해. 괜찮은 거는 이렇게 한쪽으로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못생긴 거, 여기 못생긴 것들은 이제 나중에 어, 즙을 내거나 뭐 그러면 되거든요. 이런 건 이제 즙을 내거나 뭐 건조하는데, 예, 그렇게 들어갑니다. 건조해서 나중에 차, 차 끓여 먹을 때 이런 것들은 요, 요, 요 따로 하나, 하나 놓고, 아주 엄청 단단해요. 아주 돌덩이 같아, 돌덩이.
그래서 이제 모양이 좀 예쁘게, 예쁘거나 괜찮게 생긴 거는, 어, 포장하는 데 가고, 어, 나머지 약간 흠집 나거나 뭐 찌그러지거나 그렇게 너무 크거나 그런 것들은 따로 구분을 해서 즙을 내는 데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트 작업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방법으로, 어, 비트를 먼저 뽑아서 놓고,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생비트로 나갈 거, 생비트로 나갈 거 이렇게 해놓고, 요거는 이제 약간 흠집 나거나 아니면 못생기거나 뭐 못생기거나 아니면 너무 크거나 이렇게 <laughs> 너무 큰 것들, 예, 그런 것들은 이제 뭐 가공용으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어, 이거, 예, 저희는 이제 생비트, 이 비트가 이게 색깔도 예쁘고 꼭 잘라 놓으면은, 어, 소 육회 해놓은 것 같아요. 육회. <laughs> 소고기. 예, 그래 이제 요거, 요거 갖다가 이제 썰어서 깍두기 해도 되고, 뭐 채김치, 채김치보다도 이제 깍두기가 아삭아삭 맛있어요. 완전 중독성이 있는 맛이랄까 뭐 그렇고요. 예, 그래서 이제 요 방법으로 이렇게 비트를 작업합니다. 그래서 비트는 이제 좀, 어, 약간 저온 현상에도 좀 잘 견디긴 하지만, 아, 초기에 너무 일찍 심으면은, 어, 비트가 나중에 쫑이 올라와요. 그래서 약간 늦은, 늦은 듯하게 심게 되면은, 에, 꽃 속에 이제 심이 안 생기고 <clears throat> 이제 비트가 커도 속에 심이 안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한 오월 십일 넘어서 심었거든요. 한 십오 일 정도에. 예, 그런데도 이제 수확 날짜는 거의 비슷해요. 왜냐면 이게 이제 온도가, 온도가 올라가면서 쑥쑥 크고 또, 또 올해는 또 간간히 비도 잘 내리고 그래가지고, 예, 비트가 잘 자랐습니다. 아, 비트 뭐 이게 이제 혈액 건강에 좋다고 하고, 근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족냉증도 있고, 있고 그래가지고, 예, 이거를 이제 썰어 가지고 집에서 오며 가며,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이제 탈이 날 수도 있으니까 오며 가며 이렇게 뭐 하-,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제 몇, 한 두세 개씩 이렇게 집어 먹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비트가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이게 섬유질이 많다 보니까 이 장 건강하고, 그리고 이제, 이제 변비에는 완전히 즉효입니다. 변비. 왜냐면 섬유질이 많고 그래가지고 이걸 아삭아삭 씹어 먹다 보면은 생비트로 먹게 되면은, 어, 변비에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아주 미세, 그러니까 모세혈관 그런 쪽에도 이제 좋고, 또 안구 건조증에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것도 <laughs> 제가 사실 종합병원이거든요. 허리 뭐 디스크에다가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어, 비트를 이제 날거로 생으로 이렇게 먹다 보면은, 어, 그런 것도 좀 완화되는 것 같고, 기분인지 뭔지 몰라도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비트 잎은 이게 저, 이제 근대, 적근대랑 비슷해 가지고, 어, 비트 잎을 이제 뭐 삶아서 먹거나 뭐 생으로 먹어도 되는데, 저희는 그냥, 에, 뿌리한테 뿌리를 수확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거는 안 먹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비트하고 이제 상극인 관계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어, 시금치를 심은 밭에는 비트가 안 돼요. 이게 이제, 이제 그래가지고 시금치 심었던 밭에는, 어, 비트를 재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 비트는 뭐 저온성에도 잘 자라지만 이렇게 고온인 이런 현상에도 비트가 잘 자랍니다. 어, 그리고 이제 해만 잘 보면은 기르기 쉽고, 또 무하고 뭐 기르, 재배하는 방법은 무, 무 같은데, 어, 비트는 근대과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물만 잘 주고 기비만 좀 하고 붕소 넣고 아주 비트가 단단하게 잘 됐습니다. 이럴, 이럴 경우는 이 정도 비트면은 한 저온 저장고에 냉장고에 넣어 놓으면은 한 사 개월 정도 이상은 이제 비트가 저장이 되고, 그리고 저장이 이제 마지막에는 이게 약간 말랑말랑해지는데, 그래, 그럴 때는 또 당도가 더 높아요. 맛도 좋아요. 망가지는 것이 아니고, 에, 다만 이제 속이 말랑말랑해도, 어, 비트로서의 이제 그런 기능은 그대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비트 수확하는 모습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